자, 이번에는 엄마 방송에 우리 주옥순 권사님, 이분이 쏟아붓는 이 말씀 한번 들어보세요. 박수 보내주세요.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네. 여러분이 너무나 아껴주시고 사랑해주시는 엄마 방송의 주옥순입니다. 여러분 어제 그저께 중앙지법에서 고영주 이사장님이 지금의 저 문재인에게 공산주의자라고 했던 말에 무죄 판결을 받은 거 아시지요? 여러분, 지금 우리가 얼마나 이 문재인 정권 때문에 긴장하고 밤잠을 못 주무시고 이 자유가 빼앗길까봐 얼마나 노심초사하고 계시는 거 너무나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지금 저 사법부가 다 무너졌다고 하지만 이렇게 살아있는 판사도 계십니다, 여러분. 지금 고영주 이사장님이 얼마나 노심초사했겠습니까? 이것은 형사재판이기 때문에 그날 어제 그저께 재판 바로 전날 각오를 단단히 하신 것 같습니다. 그래서 현장에서 구속될 각오를 하고 고영주 이사장님은 문재인 정권, 문재인 씨에게 당신은 공산주의자다라고 발언을 한 것입니다, 여러분. 그런데 놀랍게도 지금의 이 문재인 정권이 이 자유민주주의를 거부하고 저 북한의 독재 전체주의, 중국이 원하는 공산주의 국가로 이 대한민국을 모든 행정정책을 그렇게 이끌어가니까 아마 사법부도 긴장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그래서 올바른 판결을 해주셨다고 저는 그 판사님에게, 지금 여기는 안 계시지만 분명히 저희 방송을 보실 겁니다. 여러분 박수 한번 보내주십시오. 저는 그 판사님에게 진심으로 그분이 대한민국을 사랑한다는 것을 느꼈습니다. 그런데 저는 그날 같은 날 저의 재판이 있었습니다. 저도 지금 집행유예 1년과 그리고 80시간 또 4개월 구속 집행을 받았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여기 오시는 여러분들이 지금 태극기를 들고 마음껏 이렇게 외칠 수 있는 것은 무엇 때문입니까? 우리에게 자유가 있기 때문 아닙니까? 그런데 여러분, 저 북한의 공산주의자 밑에 가서 우리가 살 수 있습니까? 없습니까? 그런데 그것을 추종하는 저 정권, 문재인 정권, 저들이 지금 우리 나라를 완전히 위기로 몰아가서 저 북한과 같이 분배 정책을 쓰는데 여러분, 이것은 반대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자, 오늘 여기는 기도하는 분이 많이 오셨고 또 목사님들이 설교를 하셨습니다. 저는 지금의 가장 이 위기는 저 문재인 씨도 물론 너무나 잘못하고 좌파 세력들로 지금 정책을 이끌어가고 있지만 이것의 위험이 이렇게 오기까지 이것은 우리 기독교 특히 목사들의 책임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에게 이 신앙의 자유를 주셨습니다. 그게 500년 전부터 프로테스탄트 정신으로 마틴 루터가 종교개혁을 일으킨 이후에 그때부터 우리에게 모든 자유가 왔던 것입니다, 여러분. 그런데 지금 대한민국의 이 기독교 목사님들, 저 대형교회 목사님들, 지금 교회 안에 대한민국 성도들 가다 놓고 이 나라는 지금 위기에 와 있고 기독교가 가장 싫어하는 공산 독재주의자들이 기성을 부리고 나라가 위험에 빠졌는데도 지금 대형교회 목사님들은 자기 교회 성도들만 가다 놓고 교회 안에서만 하나님을 믿으라고 하니 여러분 통탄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대형교회 목사님들 회개하십시오. 여러분들이 지금 몇몇 교회만 이 광화문의 성도들 다 모아놓고 하나님 앞에 금식하면서 통성 기도하면 여러분 저 문재인 정권 무너집니다. 그런데도 방관하고 있는 이 대형교회 목사님들, 여러분들은 하나님을 오히려 욕되게 하고 있는 거 아닙니까? 여러분, 저는 목이 터져라고 엄마 방송에서 외치고 있습니다. 나 하나라도 외쳐서 하나님께서 이 나라를 자유를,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이 모든 자유를 우리에게 빼앗아가지 않는다면 우리는 목숨 걸고 싸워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저는 하나님을 외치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렇게 좋은 자유시장 경제, 이 민주주의를 주셨는데 이것을 반대하고 오로지 저 북한의 김정은이에게 비유 맞추고 있는 지금의 저 문재인 정권, 저들은 반드시 무너져야 됩니다, 여러분.
그것만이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는 목숨 걸고 하나님에게 기도하고 저들과 맞서 싸워야 됩니다. 여러분, 싸우지 않고는 절대 승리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오늘 저는 이렇게 고영주 이사장님이 무죄를 받고 이것이 바로 고영주 이사장 한 사람의 문제가 아니고 대한민국의 자유민주주의 체제의 문제입니다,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 자유민주주의 체제를 확실히 지키고 저 공산 독재자 김정은이 비율을 맞추고 있는 지금의 저 문재인 정권을 위해서 여기 모인 우리 모든 애국 세력은 물론이요, 대한민국의 자유민주주의를 취향하는 우리 국민들은 문재인 정권과 끝까지 맞서 싸워나갑시다. 감사합니다.
2018년 5월 31일 손상대 애국집회 사회자께서 출소하시던 날, 아직도 여전히 저 담장에 갇혀 영어의 몸으로 계시는 박근혜 대통령님이 계시는 아주 가까운 지근 거리에까지 가보았습니다. 이런 곳에서 박정희 대통령님의 딸이자 아무 죄 없이 탄핵당하고 유린당해 감옥에 1년을 넘게 갇혀 고생을 하고 계시는 박근혜 대통령께서 계시는 곳이란 말이던가. 아, 이게 뭐란 말인가. 이런 게 있을 수 있는 일이란 말인가. 그러나 엄연히 지금 현재 대한민국 땅에서 자행되고 있다는 사실에 몸서리 쳐져야 하지 않는가. 그런데 세상은, 언론은, 지식인들은, 정치인들은, 국민들은 왜 이렇게도 쥐 죽은 듯이 조용한 것인가?
내가 아닌 남이 당하는 일이기 때문인 것인가? 아, 대통령께서는 저곳에서 1년이 넘는 긴 시간 동안 과연 무엇을 생각하고 계셨을까? 지난날 청와대에 계실 때 함께 곁에 서 있었던 배신자들이 누구인지를 아시고 분을 삭이지 못하고 계실까? 아니면 자신으로 인해 대한민국이 너무 무너져가고 있는 것을 염려하고 계실까? 우리 국민들은 바란다. 부디 대통령님께서 강한 정신력으로 버티시고 건강을 유지하셔서 반드시 복귀하시고 형편없이 무너지고 부패하고 비리공화국이 되어버리고 빨갱이들로 점령되어버린 이 땅을 기경하여 다시 씨를 뿌리고 옥토로 만들어 다음 통일한국을 일구어갈 나라로 만들어 주기를. 왜냐하면 박근혜 대통령님만큼 깨끗하여 믿을 만한 사람이 없기에. 이제 내려가야 한다. 내려가기 전에 대통령님께 이렇게 외쳐본다.
박근혜 대통령님! 옥체를 보존하십시오! 선구자 방송입니다. 보내드리는 엽서를 통해서 힘을 내시고 대통령님의 결백이 밝혀질 것입니다. 멀지 않았습니다. 더 꿋꿋이 버텨주시고 많은 국민들을 통해서 많은 엽서를 또 많은 편지를 보내드리도록 그렇게 힘쓰겠습니다. 건강을 지켜주세요. 안녕히 계세요.
오늘 손상대 사회자께서 출소하시면서 여러분들이 보내주신 서신으로 인해 힘을 얻을 수 있으셨다고 하셨습니다.
여러분들의 그 용기와 또 우편의 편지나 아니면 적기를 통해서 우리에게 힘을 주셔서 오늘 이렇게 하늘을 처음 보는 것 같습니다.
이제 박근혜 대통령님과 남아계신 분들이 힘과 용기를 얻으실 수 있도록 엽서 보내기와 편지 보내기에 더욱 동참해 주시지 않으시겠습니까?